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5년식 그랜저 HG 300 프리미엄 컬렉션이에요. 자, 세로 그릴 멋지죠? 세로 그릴 많이 찾으시는데 아주 무사고 차량에다가 너무 관리가 잘 돼 있어요. 키로수는 좀 있지만 가격적인 메리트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가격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 1180만원입니다. 1180만원. 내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아, 라이트 투명하다. 투명한 라이트. 파리가 미끄러질 것 같은 본네트. 안전하게 우리를 부닥쳤을 때 지켜주는 범퍼. 그리고 이 디자인이 예쁜 5구 안개등. <laughs> 아, 이거 또 <laughs> 이런 거 하려니까 좀 이상하다. 자, 휀더 깨끗하고요. 자, 앞에 타이어 많이 살아있습니다. 휠도 깔끔하고요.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 깨끗하고요. 뒤에 타이어는 더 많이 살아있네요. 휠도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HG300이고요. 트렁크 뒷 범퍼, 오른쪽 뒤 휀다부터 앞에 휀다까지. 아, 좋습니다. 키로수는 좀 있지만 그래도 이 싼 HG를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요거예요, 요거 싸잖아요. 내부에 300 이거 옵션이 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도 기본 깡통이 아니에요. 메모 시트 있죠. 이렇게 메모 시트, 전동 시트, 그리고 이 핸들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버튼 시동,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뒤에 커튼도 있어요, 이 차는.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센터페시아에 풀 오토 에어컨 달려있고, 요쪽이 이제 양쪽 통풍 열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커튼까지 요게 많이 달려있죠. 조수석도 전동 시트가 저렇게 있고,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열선이 달려있습니다. 키로수 15만 141km, 15만 킬로입니다. 15만 킬로. 15만 킬로 탄데 보세요. 이런 가죽 상태나 이런데 뭐 까짐 하나도 없어요. 되게 깨끗해요, 진짜. 이런데 운전석을 제일 많이 타니까 이런 데를 보셔야 돼요. 여기 밑에 여기 이런데 발로 밟고 하면 막 까지고 막 그러거든요. 그런 부분이 없어. 관리를 진짜 잘한 거죠. 자, 뒤에 커튼도 있네요. 뒤에 커튼과 열선 시트도 있고. 뭐 그랜저는 넓죠. 항상 편해요. 그래서 그랜저 인기가 많았던 거예요. 이게 좀 비싸더라도 가족이 좀 편하게 탈 수 있으니까. 다른 건 좀 딱딱하고 좀 좁으니까 그랜저를 많이들 사셨어요. 지금이 기회죠. 살 기회죠. 아, 요거 청소하는 거 저희가 좀 넣어놨습니다. 이건 뺄 겁니다. 저희가 다 닦아요. 손수. 이렇게 다 닦고, 상품돼서 왔다고 그냥 사진 찍고 끝나는 게 아니고 저희는 다 닦습니다. 다시 한번 닦아요. 진짜로. 그래서 여러 번 저희가 그 육안 검수가 되는 거예요. 여러 번. 그래서 제 차를 많이 믿고 지방에서 그냥 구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겁니다. 다 이런 소소한, 사소한 거가 좀 틀려요. 다른 딜러분들이랑 저희는 좀 애정을 갖고 하죠. 차에 대해서 애정을 갖고 하기 때문에 자신 있게 판매하는 거고요. 비대면으로 판매하는 데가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요새 뭐 많이 생겨나고 있지만. 자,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2015년식 그랜저 HG 300 프리미엄 컬렉션이고요. 15만 킬로 정도 탔고요. 버튼 시동, 내비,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그다음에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메모리 시트에 전동 시트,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까지 아주 편의 옵션이 많이 달려있는 15만 된 그랜저 HG를 제가 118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